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할 소태산 대종사님의 법문은 대종경 요음품 15장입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것이 그 힘이 세다 하겠으나 자기를 이기는 것은 그 힘이 더하다 하리니 자기를 능히 이기는 사람은 천하 사람이라도 능히 이길 힘이 생기나니라. 자기를 이기는 것, 극기에 대한 법문인데요. 법문을 보면 이겨야 할 대상이 셋이 나오죠. 다른 사람, 천하 사람, 그리고 자기. 다른 사람을 이기고 천하 사람을 이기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먼저 나를 이겨야 합니다. 어쩌면 당연한 말인데요. 그런데 나를 이기는 것이 쉬운 것이냐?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것도 그냥 애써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능히 이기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과거 영웅시대와 같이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힘으로 다른 사람을 굴복시키는 시대가 아니죠. 완력의 시대가 아니라 지식의 힘, 지혜의 힘이 세상을 이끌고 다른 사람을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된 세상입니다. 이길 수 있는 원천을 힘으로 표현했는데요. 우리 수도인에게 있어 갖춰야 할 힘은 세 가지입니다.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인데요. 원불교에서는 이 세 가지 힘을 3대력이라 말합니다. 이 3대력을 갖추었을 때 내가 나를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 3대력을 갖추었을 때 나를 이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극기의 원천은 바로 수양의 힘, 연구의 힘, 취사의 힘이고, 이를 달리 표현하면 일심의 위력, 지혜의 위력, 실행의 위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이기는 것, 이것은 법과 마가 싸워 법이 이기는 것이고, 그 범위를 넓혀보면 삼식계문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야말로 내가 나를 이기는 방법이 됩니다. 내가 나를 이기는 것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욕심을 이기는 것과 습관을 이기는 것입니다. 첫째, 욕심을 이겨야 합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욕심에서 비롯되는데요. 삼독심인 탐심, 진심, 치심, 이 세 가지 중 욕심이 채워지지 않으면 진심이 나고, 탐심과 진심이 일어날 때 치심도 함께 일어나게 됩니다.
참는다는 것과 이긴다는 것을 동일시할 수 있는데요. 욕심을 참는다, 욕심을 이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먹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 아무리 그것이 좋아 보여도 정당하지 않으면 참아야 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외적 경계의 유혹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유혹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 경계를 이겨내야 하는 나의 마음도 힘이 들게 됩니다. 솔성여론에서는 탐한 욕심이 나거든 사자와 같이 무서워할 것이요 라고 했는데요. 사실 사자보다 욕심이 더 무섭습니다. 물질적 탐욕이 일어날 때, 사랑하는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이 강할 때 그 마음을 끊어내고 참아내고 이겨야 합니다. 둘째, 습관을 이겨야 합니다. 자기를 능히 이기는 힘, 이것은 의지력이고 실천력입니다. 옳은 것을 실행해야 하는 것을 알긴 알지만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도 잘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안 돼요. 무엇이 가로막을까요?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익혀온 습관을 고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 계문 중 연고 없이 술을 마시지 말며 연고 없이 담배를 피우지 말며가 있는데요. 술 끊는 것, 담배 끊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쩌면 죽기 살기로 해야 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부단한 자기와의 싸움이죠. 습관은 한두 번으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무수히 많은 시간 동안 반복되어 굳어진 것이 습관입니다. 뭉쳐서 단단해진 그 습관을 한 방에 깨트릴 수 있을까요? 하나씩 하나씩 실행하다 보면 우리의 실천력이 키워집니다. 쉬운 것부터 하다 보면 어려운 것들도 해내게 되죠. 하나를 하게 되면 여러 개를 능히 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상대해야 하는 일이 여러 개이지만 결국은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이죠. 자기를 이기는 것입니다. 독일의 문호 괴테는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없다면 영원히 자기 자신의 노예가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대종경 본문에서는 자기를 능히 이기는 사람은 천하 사람이라도 능히 이길 힘이 생긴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천하 사람을 능히 이긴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천하 사람을 다 굴복시킨다는 것일까요? 천하 사람, 즉 모든 사람을 지도하고 교화할 수 있다는 말씀으로 저는 해석합니다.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감동, 감화시킨다는 말씀이 되죠. 자기 자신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지도하고 교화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감정 하나 조절 못하는 사람, 말만 내세우고 실천이 따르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교화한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저는 습관과 관련해서 아주 작은 것이지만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기는 것은 참는 것이라고 할 때 말할 때 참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공부하는 우리는 말의 습관, 말의 품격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함부로 해대는 말이 아니라 신중하게, 정중하게, 복되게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저는 말하는 습관 중에서도 다른 사람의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누군가에 대해 뭔가 알고 있어요. 나만 알고 말까요? 입이 근질근질해지죠. 전화라도 해서 일부러 그 말을 하고 싶어 안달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시작하죠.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런 말 해도 될지 몰라? 이거 비밀이야. 너만 알고 있어. 이런 상황에서는 안 하려고 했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밀은 지켜줘야 합니다. 터키의 속담에는 내 혀를 입안에 죄수처럼 간수하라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교도님들은 이런 분들이 한 분도 없겠죠. 그런데요, 결국 말로 실수하게 됩니다. 쏟아진 물은 담을 수 없듯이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꾹 참는 거죠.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나의 입에 지퍼를 꽉 채워야 합니다. 일단 멈춰서 이 말을 해야 할 말인가, 안 해야 할 말인가 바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안 해야 할 말인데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면 그때 그 마음과 싸워야 하죠. 그리고 이겨내야 합니다.
나를 이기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자신의 한계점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을 잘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도 매우 쉬운 일입니다. 진짜 힘들고 어려운 일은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잘 안 했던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이긴다는 것은 나를 넘어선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운동선수 같은 경우 자신의 한계를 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계는 나 스스로 만들어 놓은 굴레일 수 있습니다. 아, 내 능력은 여기까지야. 그것은 내 능력 밖이야. 이렇게 자신의 한계를 설정하고 그 안에서 맴도는 거죠. 극복하려 하지 않고 벗어나려고 하질 않습니다. 스스로 자기 능력을 규정짓습니다. 나를 이긴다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체력의 한계, 능력의 한계를 맞서서 그것을 돌파하려는 노력이 바로 극기의 과정이 되죠. 그 극기의 과정을 통해 한계를 극복했을 때의 기쁨은 어떨까요? 운동선수는 값진 메달을 딸 것이고 수험생은 합격의 영광을 얻을 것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성공의 기쁨을 맛볼 수 있을 것이고 수도인은 진리의 무한한 은혜와 위력을 체험하고 극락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나름으로 의미 있는 일을 했습니다. 심장병 어린이 돕기 새생명 국토순례 대행진에 참여했는데요. 지금은 심장병이 큰 병은 아니지만 30년 전만 해도 죽고 사는 문제였고 비용도 많이 드는 큰 수술이었습니다. 새생명 국토순례는 32박 33일 동안 전국을 자전거로 순례하면서 모금 운동을 펼치는 일이었는데요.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약 3200km를 달리는 강행군이었습니다. 1학기 내내 체력 훈련을 하고 매일 기도를 올리고 떠나기 전날에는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서 유서를 쓰기도 했습니다. 일정은 하루에 약 100km를 자전거로 달리고 목적한 도시에 도착하면 가장 번화한 거리에서 풍물을 치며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거리 모금 운동을 합니다. 각 교단과 기관들의 성금과 가두 모금을 통해 약 1억 원이 넘는 성금이 모아졌습니다.
이 일이 9회 때까지 이어졌는데 더는 너무 위험한 일이라고 교단 어른들께서 말리는 바람에 중단되었습니다. 이 일로 수백 명의 어린이가 새 생명을 얻게 되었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7월에 아스팔트 온도는 40도가 넘습니다. 차들은 쌩쌩 달려 위험합니다. 그렇게 100km 정도를 자전거를 타고 도착해서는 장구를 메고 그 도시의 가장 번화한 곳에서 모금 운동을 합니다. 저녁에는 그 모금통을 털어 계산을 끝마쳐야 하루가 끝나게 됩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온몸이 녹초가 됩니다. 아무리 20대 청년이라 해도 근육경련이 일어나 중간에 잠을 몇 번 정도 깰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또다시 다음 도시를 향해 떠나는 거죠. 그런데요, 제가 33일 순례 기간 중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순례 약 일주일째 되니까 다리에 근육 경련이 왔고 아킬레스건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때가 서울, 춘천, 홍천을 지나 강원도 태백에 가는 일정이었는데요. 다 아시다시피 강원도는 산도 많고 구불구불 오르막길이 많아 참 힘든 코스입니다. 태백 밑에 도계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도계에서 태백까지 올라가려면 큰 산 하나를 넘어야 하는데 한 10km 정도 달려야 합니다. 겨우겨우 도계에 도착했는데 눈앞에 큰 산 하나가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굽이굽이 그 고갯길을 올라가야 합니다. 밑에서 고민했죠. 저 고개를 올라가야 하나? 아니면 여기에서 포기하고 자동차로 올라가야 하나? 어떻게 했을까요? 죽기 살기로 올라가 보자 다짐했죠. 페달을 밟기 시작합니다. 앞을 보면 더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날까봐 무조건 땅만 보고 계속 페달을 밟았습니다. 오로지 페달 밟는 것만 생각하고 천천히 천천히 달렸습니다. 이것은 달리는 것이 아니라 자전거로 기어가는 수준이죠. 중간에 한 번도 안 쉬고 가다 보니까 드디어 태백 고개 정상에 딱 도착하더라고요. 그때 기분이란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제 마음에 자전거에서 내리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코트한 봉고차에 기대 한참 동안 그 감격을 누렸던 기억이 납니다.
저의 몸의 한계, 의지의 한계를 극복하고 나니까 뭐든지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힘은 들었지만 아무런 사고 없이 32박 33일의 국토 순례 일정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수행 마음 공부도 그렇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한번 극복하면 그 이후는 수월해집니다. 고비를 넘기면 쉬워집니다. 싸움에도 단기전이 있고 장기전이 있죠. 또한 작은 싸움과 큰 싸움이 있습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짧고 작은 싸움은 이기기 쉽고 저도 큰 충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길고 큰 싸움은 나의 인생이 걸려 있는 때도 있습니다. 나의 명운을 걸고 싸우는 그 싸움에서 능히 자신을 이길 수 있느냐에 따라 나의 행복과 불행이 갈리게 됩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백척간두에 진일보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을 뛰어넘는 것과 거기에서 주저앉는 것은 큰 차이가 있죠. 자신의 한계, 임계치를 넘어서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내가 한 단계 더 진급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능히 이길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욕심을 떼고 습관을 벗어나서 마음의 힘을 길러야 합니다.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되려고 노력하죠. 그런데 우리 공부인은 아주 중요한 방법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기를 능히 이길 수 있으려면 욕심과 습관을 만드는 나라는 존재를 아예 없애야 합니다. 나를 없애는 공부가 바로 무아 공부죠. 범부중생은 내가 원인이 되어 죄를 짓게 됩니다. 30계문을 보세요. 다 내가 있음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계문들입니다. 내가 무아가 될 때 그 계문들도 자연히 묶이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도가의 책 장자에는 오상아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나오 죽을 상, 나아. 뜻을 풀이하면 내가 나를 죽인다라는 뜻인데요.
나를 죽인다는 것은 나를 없앤다는 것이고 이는 바로 무아를 말합니다. 내가 죽어야 내가 살게 되는 거죠. 내가 나를 이기고 나를 넘어서야 합니다. 무아란 무엇에도 걸림이 없다는 것이고 머뭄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내 마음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능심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무념, 무상, 무주. 이것은 바로 무아이고 무심입니다. 이것이 참다운 자아완성이고 자아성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좀 현실로 돌아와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싸움합니다. 삶의 온갖 유혹과 경계와 전투를 합니다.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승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정산종사께서는 법품편 55장에서 그 다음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기를 당장에는 이겼다 할지라도 교만하고 방심하면 다음에는 질 것이요, 당장에는 졌다 할지라도 겸손하며 분발하면 다음에는 이기리라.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나는 나의 무엇을 이겨야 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당신 모습 중 무엇을 이겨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게으름이라고 답하더군요. 저마다 자기가 이기고 싶은 자기 모습이 있을 겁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진정한 적은 6가지가 있다. 색욕, 화냄, 집착, 큰 것을 취하려는 것, 자만, 비탄이라고 했습니다. 이 적을 이겨내면 다른 것들을 정복하기는 더 쉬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자기를 능히 이기는 것, 가장 큰 힘이 필요하고 우리 공부인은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 3대력을 통해 극기할 수 있습니다. 욕심의 경계가 왔을 때 능히 이겨낼 수 있어야 하고 철석같이 굳은 나쁜 습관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아가야 합니다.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야 진급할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 나를 내던져야 하는, 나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순간이 왔을 때 나를 놓고 비워서 무심, 무아의 경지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는 수행해야 합니다. 자기를 능히 이겼을 때 천하 사람도 이끌 수 있고 감화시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